혹시 아픈 부모님 모시는 문제로 부부싸움하고 계시진 않으세요? 안녕하세요. 관계마스터입니다. 얼마 전에도 오십사 세 남편분이 상담실에 오셨어요. 어머니가 뇌졸중으로 쓰러지신 후 거동이 불편해지셨는데 아내가 모시기를 강하게 거부한다는 거예요. 남편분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아내가 이렇게 말해요. 나는 시어머니 모시고 살 생각 일도 없어. 요양원 보내든지 형제들이랑 돌아가면서 모시든지 하라고요. 그런데 저는 외동이에요. 형제도 없고 어머니한테 저밖에 없는데 어떻게 요양원을 보냅니까? 저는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 남편분 표정이 정말 심각하더라고요. 어머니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고 아내 생각하면 이해도 가고 그렇다고 이혼할 수도 없고 정말 막막한 거죠. 저는 삼십 년간 이런 케이스를 정말 많이 봤어요. 그리고 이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면 부부관계가 완전히 파탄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목격했습니다. 오늘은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 제가 실제 상담 사례를 통해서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먼저 며느리 입장을 한번 들어볼까요? 제가 상담한 오십이 세 아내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도 며느리 도리는 알아요. 그런데 저는 지금 직장도 다니고 있고 우리 친정어머니도 건강이 안 좋으세요. 당뇨에 고혈압까지 있으셔서 제가 일주일에 두 번은 병원 모시고 다녀요. 시어머니까지 모시면 제가 완전히 간병인이 되는 거잖아요. 제 인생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저도 사람인데 저도 쉬고 싶고 제 시간도 갖고 싶어요. 이 말을 들어보세요. 정말 현실적인 고민이에요. 요즘 오십 대 며느리들은 대부분 직장을 다니고 있어요. 자기 수입도 있고 자기 삶도 있는 거죠. 예전처럼 전업주부가 시부모 모시는 시대가 아니라는 겁니다. 게다가 친정 부모님도 연세가 있으시잖아요. 시부모와 친정 부모, 동시에 두 분을 돌봐야 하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죠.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시댁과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또 다른 아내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시어머니가 저한테 잘해주셨으면 모를까 결혼 삼십 년 동안 저를 며느리 취급도 안 하셨어요. 친구들 앞에서 저 험담하고 남편한테 저 나쁘게 말하고 손주 봐주는 것도 귀찮아하셨죠.
아이들 어릴 때 한 번도 안 봐주셨어요. 제가 아프면 눈치 주시고 명절 때마다 시집살이 시키시고. 그런데 이제 아프시니까 며느리가 모셔야 한다고요. 이게 말이 됩니까? 저는 정말 억울해요. 이 말을 듣는 순간 정말 할 말이 없더라고요. 자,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 부부가 솔직하게 대화하는 겁니다. 남편은 아내의 입장을 진지하게 들어야 해요. 아내가 왜 거부하는지, 무엇이 두려운지, 어떤 부담을 느끼는지 제대로 이해해야 합니다. 감정적으로 비난하지 마세요. 너는 인정머리가 없어 다른 며느리들은 다 모시는데 너만 안 한다. 이런 말 하지 마세요. 대신 이렇게 물어보세요. 당신이 왜 그렇게 힘들어하는지 나한테 말해줄래? 내가 이해하고 싶어. 아내도 남편의 효심을 무시하면 안 돼요. 남편이 왜 부모님을 모시고 싶어 하는지 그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당신이 어머니를 모시고 싶은 마음은 알아? 하지만 나는 이런 부분이 힘들어. 첫째 주는 장남이, 둘째 주는 차남이, 셋째 주는 막내가. 이렇게요. 그러니까 세 며느리 모두 수긍했어요. 공평하게 분담하니까요. 네 번째, 며느리에게만 희생을 강요하지 마세요. 효도는 남편 본인이 하는 겁니다. 아내한테 강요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만약 집에서 모시기로 했다면 남편도 함께 돌봐야 해요. 퇴근 후에, 주말에 남편이 직접 부모님을 케어해야 합니다. 설거지, 빨래, 목욕, 병원 동행, 기저귀 갈기, 이런 것들을 아내한테만 시키면 안 됩니다. 제가 상담한 어떤 남편분은 이렇게 하셨어요. 퇴근하고 집에 오면 제일 먼저 어머니한테 가서 인사드리고 저녁 드시는 거 도와드리고 대화도 나누고요. 주말에는 어머니를 목욕시키고 산책도 시켜드리고요. 아내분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남편이 직접 시어머니를 챙기니까 제가 훨씬 덜 부담스러워요. 혼자 다 하라고 하면 정말 힘들었을 텐데 남편이 같이 하니까 할만해요. 다섯 번째, 아내의 친정 부모님도 동등하게 대우해야 합니다. 시부모만 모시고 처부모는 외면하면 그건 정말 불공평한 거예요. 아내도 본인 부모님을 챙길 권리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한 어떤 부부는 시어머니는 집에서 모시면서 장모님은 요양원에 계셨어요. 아내가 얼마나 서러웠겠어요. 제가 그 부부한테 제안했어요. 장모님도 집으로 모셔서 함께 돌보든지 아니면 두 분 다 좋은 요양시설에 모시든지 하라고요.
결국 두 분 다 같은 요양병원에 모셨어요. 그랬더니 아내 태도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공평하게 대우받으니까 시어머니한테도 더 잘해드리게 됐어요. 여섯 번째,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간병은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이 필요해요. 가족이 다 감당하려고 하면 모두가 지칩니다. 요양보호사, 간병인, 주간보호센터, 이런 사회적 시스템을 적극 활용하세요. 비용이 들더라도 가족의 건강과 관계를 지키는 게 더 중요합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한 한 가족은 요양보호사를 고용한 후에 부부관계가 완전히 회복됐어요. 며느리가 느끼는 부담이 확 줄어드니까 시어머니한테도 더 잘해드리게 되더라고요. 일곱 번째, 부모님의 의견도 들어보세요. 정작 부모님은 며느리한테 짐되기 싫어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좋은 요양시설에서 또래 어르신들과 지내시는 걸 더 편하게 생각하시기도 하고요. 무조건 집에서 모셔야 한다는 생각을 버리세요. 가장 좋은 방법은 가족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며느리를 이해하세요. 며느리도 누군가의 소중한 딸이고 본인만의 인생이 있어요. 남편도 본인이 직접 효도하세요. 아내한테 떠넘기지 마시고요. 그리고 전문적인 시스템을 활용하세요. 그게 오히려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본인 부모는 챙기면서 시부모는 외면하는 배우자의 이중잣대 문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